어서오세요. 입꼬리 살짝 올릴 수 있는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집 주황색깔 노란색이죠. 가재발 선인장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진짜 예쁘죠? 지금 보시는 것은 부사고요. 위에 있는 것은 블루 엘프입니다. 블루 엘프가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예쁘게 되는데요. 색상이 조금 빠졌습니다. 부사는 정말 달달 묵혀져 있죠. 오늘은 제가 세트 구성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떤 세트 구성인지 한번 보세요. 오늘은 저희 집에서 제가 세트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발 찜만 하시지 마시고 입금 좀 해주세요. 제가 로스 생겨버리면 많이 당황스럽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블루진인데요. 블루진이고요. 번호는 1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시면 뒤에 금줄이 있죠. 요 금줄이 있는 우리 다육식물이고요. 이렇게 사이즈는 큽니다. 제가 사이즈는 조금 작지는 않은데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지 이제 가져가서 분갈이를 하시게 된다 그러면 좀 더 식물이 크겠죠. 식물의 길이는 그지 한 12cm 정도가 나오고요. 지금 요 보시는 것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여기에 금줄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금이 있습니다. 제가 금이 있는 우리 다육식물을 가져갔고요. 보시는 것은 번호가 1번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블루스타인데 제가 솔직히 슈퍼스타입니다. 슈퍼스타인데 제가 요 슈퍼스타는 군생이 너무 많이 이루어져 있어 가지고요. 고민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제가 우리 슈퍼스타를 키워야 될지 또 판매를 해야 될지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 시청자분들, 군생들 좋아하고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놓았습니다. 요 지금 식물 같은 경우에도 엄청 크고 사이즈가 좋습니다. 그쵸? 식물은 그지 뭐, 이 식물도 그지 12cm가 넘기 때문에요. 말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3번 같은 경우에는 아르케인입니다. 아르케인도 보시면 약간의 금줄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금줄이 있는 거 보이시죠? 제가 금되어 있는 우리 다육식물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약간의 금줄은 있습니다. 그렇죠? 식물 사이즈는 다 크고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아르케인이고요. 아르케인도 물두면은 사이즈가 지금 13cm, 14cm 정도 가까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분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1번 세트는 6만원인데 파이어필라도 요것도 지금 제가 하나에 5,000원씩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 파이어필라. 요 파이어필라 해가지고 1번은 1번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1번은 6만원인데 이것까지 합하면 6만원이 넘겠죠. 그렇죠? 서비스까지 합하면 58,000원에 나가겠습니다. 2번입니다. 2번의 블루진이고요. 이름표 제가 보여드릴게요. 2번의 블루진이고요. 사이즈는 그지 한 14cm 정도가 나오는데요. 2번의 블루진이고요. 제가 이왕이면 우리 구독자분들 요 금줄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사이즈는 그냥 14cm인데 한번 제가 측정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사이즈가 그진 14cm가 넘습니다. 이쪽으로 해서도 그렇고 이쪽 방위에서도 그렇고요. 보시고요. 보이시죠? 1번, 2번 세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58,000원에 나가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슈퍼스타입니다. 슈퍼스타도 물들면 정말 예뻐요. 요 슈퍼스타도 사이즈가 엄청 크죠. 지금 이렇게 1번하고 2번하고 비교했을 때 그렇죠? 사이즈가 다 14cm 이상이고요. 그리고 이제 샤이키입니다. 샤이키. 샤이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빨갛게 물이 드는 우리 샤이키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가지고 오면서 이게가 입장이 여기가 턱 부러졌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샤이키. 세트는 지금 보시는 요 구성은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고 이렇게 제가 폴라로즈 서비스를 하나 넣어 드릴게요. 2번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2번, 3번 가겠습니다. 3번은 폴라로즈입니다. 폴라로즈 같은 경우에는 그진 식물의 사이즈는 한 15에서 17cm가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우리 여기 폴라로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여드리면은 변이현상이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변이현상이 나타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복륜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뒤에 금줄도 있는 거 보이시죠? 사이즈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사이즈를 확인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해서 한번 보세요. 그진 요쪽 길이만 해도 그진 15cm가 정도가 나오고요. 여기서 이까지 길이는 그진 한 13cm 정도가 나옵니다. 왕대품 사이즈이기 때문에요. 지금 이렇게 가져가셔가지고 내년 봄까지 냅두셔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분갈이를 하실 때 뿌리를 많이 제거하지 마세요. 지금 겨울철에는 뿌리가 그렇게 활착이 쉽게 되지가 않기 때문에 뿌리는 절대 많이 하시지 마시고 내년 봄에 뿌리를 많이 제거하신 후에 심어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로지나입니다. 로지나가 3두군생으로 우리 보시는 것처럼 이제 삼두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이즈는 거의 17cm 가까이 나옵니다. 엄청 사이즈가 크고요. 이리 보든 저리 보든 요 우리 로지나 같은 경우에도 제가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가지고 오면서 손톱이 약간 찢어졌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는 하엽으로 나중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뒤쪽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왕대품 사이즈고요. 왕대품 사이즈 로지나인데 나중에 물들면 어떻게 해서 물이 드냐면은 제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로지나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 아이가 로지나인데 정말 한 접이 땅글땅글하게 진짜 예쁘게 물이 들죠. 그쵸? 요 로지나, 이름은 로지나인데 제가 로지나 이름을 한번 더 보여드려 볼게요. 삼두군생입니다. 로지나고요. 삼두군생인데 이번에는 이제 여기 작은 사이즈의 슈퍼스타가 들어갑니다. 슈퍼스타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만나보시긴 조금 힘들 겁니다. 요 슈퍼스타는 이렇게 작은 군생은 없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3번입니다. 번호가 3번이라고 제가 적어 놓았죠. 3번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5만원대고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제가 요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1번하고 2번은 금액은 58,000원에 서비스 하나 들어갔었죠. 그리고 3번은 금액은 5만원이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금액은 5만원입니다. 불꽃입니다. 불꽃은 번호는 불꽃이고요. 얘는 단품으로서 갑니다. 단품으로 가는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제가 65,000원에 판매하는 거고요. 65,000원에 판매하는 거 45,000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엄청 크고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큰 왕대품 사이즈이기 때문에요. 식물의 사이즈가 거의 한 14cm, 15cm 정도 가까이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가져가셔가지고 화분은 엄청 큰 사이즈에다가 준비를 해 주셔가지고 심어 놓으시면 되고요. 불꽃은 정말 정열적으로 해서 불이 나는 거고요. 오른쪽에 있는 불꽃금이죠. 불꽃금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보시면은 기존에 8만원에서 세일 7만원 했던 요 불꽃금인데요. 요 아이도 제가 오늘은 55,000원에 빨갛게 물이 드는 불꽃금입니다. 불꽃 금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요 불꽃금 55,000원 해서 나가고요. 번호는 4번이고요. 4번은 45,000원 불꽃이고요. 5번의 불꽃금은 55,000원입니다. 55,000원에서 이렇게 해서 나가고요. 그리고 6번 가겠습니다. 6번은 크리스탈 로즈고요. 지금 보시는 크리스탈 로즈 사이즈가 거진 한 12cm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고요. 12cm 정도가 나오는 크리스탈 로즈고요. 제가 이쪽으로 해서 사이즈 재봐 드릴게요. 그러면 사이즈가 잘 나옵니다. 크리스탈 로즈는 그진 한 12cm 정도가 나오고요. 크리스탈 로즈 보이시죠? 12cm고요. 트럼펫 핑키입니다. 트럼펫 핑키는 그진 식물이 그진 한 11cm 정도가 나오고요. 센세이션도 그진 한 12cm, 그진 13cm 정도가 나오네요. 저는 센세이션은 제가 이렇게 해서 재봐 드릴게요. 보시면 그진 한 13cm가 나옵니다. 센세이션이고요. 실루엣 사두군생입니다. 실루엣 사두군생이고요. 예쁘죠? 사각형의 작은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폴라로즈에서 6번은 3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3만원이 나가고요.
6번의 센세이션 같은 경우에는요. 사이즈가 그저 한 14cm 정도가 나옵니다. 보이시죠? 7번에 15cm 정도가 나오네요. 센세이션은 지금 보시는 것은 센세이션 그 사이즈가 15cm 정도가 나오고요. 요 크리스탈도 한 13cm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크리스탈 로즈. 제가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요. 요렇게 해서 크리스탈 로즈 사이즈 크죠? 실루엣도 사이즈 엄청 큽니다. 실루엣 엄청 크진 않고요. 얘는 이렇게 비교했을 때 그지 한 12cm 정도가 나오겠네요. 실루엣이고요. 그리고 이제 독일 샴페인이죠. 독일 샴페인이 피멍이 참 예쁘게 들었습니다. 보시는 것은 독일 샴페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금이 들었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금이랍니다. 독일 샴페인 금이고요. 트럼펫 핑키. 트럼펫 핑키는 낮게 구매를 하실 경우에는 8,000원이고요. 트럼펫 핑키 단품을 하실 경우에는 8,000원입니다. 그리고 슈퍼스타의 작은 사이즈는 요거 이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요. 더 이상 못 해드리고요. 센세이션은 단품을 하실 경우에는 제가 5,000원, 크리스탈 로즈도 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품으로 구매가 가능한 것은 센세이션이랑 트럼펫 핑키는 8,000원이고요. 크리스탈 로즈, 센세이션은 3개는 단품으로도 구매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7번의 세트고요.
그리고 단품으로 나가는 게요, 블루스카이 3두군생이고요. 목대에 보이시죠? 3두군생. 이 아이는 3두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은 단품으로 나가는 거, 재고는 두 개가 있는데요. 8,000원에 나가겠습니다. 3두군생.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저희 집에 있는 다육식물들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찜만 하시고 잠수 좀 타지 마세요. 저는 아시겠지만 매장이 없기 때문에요. 좀 많이 힘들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